늦은 밤 한 무리의 청년들이 어디론가 갑니다. 바닷가에 모인 이들은 리더십 캠프로 모인 부장신 특교과 학생들. 요리 경연으로 한창입니다. 주제는 김밥.
그러니까 네.
자신의 언어로 맛을 표현하는 학생.
아, 맛의 후 어떤 부분에서 예, 예, 자세하게 아, 숨쉬고 있다.
살아 숨쉬는 것 같아요. 하나의 유기체처럼 조화롭게 재료들이 한 자리에서 만나서 김 안에서 춤추며 이들이 제 안, 입 안에 들어와서 나 김밥이요 하며 춤추는 그 모습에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.
어. 아. 아.
감동이 아닙니다.
아.
저희는 김밥이 아닙니다. 저희는 사랑을 만들었습니다.
아. 사랑을 만들었어.
사랑, 러브.
예, 일 팀.
교수님의 취향을 저희가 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취향별로.
다양한 요구에 맞추어 여러 버전을 준비한 학생들. 이들이 들고 있는 작은 불빛은 다른 이의 상황에 맞춘 교육으로 그들의 앞을 비추어주는 불빛이 될 것입니다. 서로를 알아가고 함께 만들며 먹고 모이며 공부하는 시간들은 이미 빛나는 이들의 빛을 더욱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